캡사이신도 한번 갑니다. 예. 오늘은 아주 매운 불짬뽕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중화면 쓰려고 했는데 중화면이 다 끊어져서 라면 한 개 이렇게 섞어서 넣어야겠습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면 하나 넣지. 와, 이건 매워서 먹겠나? 와, 대박이다. 국자로 국물 조금만 덜어내겠습니다. 이거 옮기다가 흘릴 것 같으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불짬뽕에 아주 매운 불짬뽕 직접 만들었습니다. 한 사 인분 정도에 사 인분 이상 될 것 같네요. 매운 예, 실비김치랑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먹다 못 먹을 것 같으면 예, 포기하겠습니다. 예. 완전 졸지에 도전 먹방 됐네요. 시원시원하게 캡사이신도 이 자체로도 맵지만 캡사이 나온나 임마. 캡사이신도 한번 갑니다. 예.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. Don't try this at home. 걔가 좀 아파 보이네. 캡사이신 두드려 맞고. 음, 지금 맵기가 면조차 맵네요. <laughs> 니는 왜 있노? 니는 오늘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와, 맵네. 빠른 포기해야겠습니다. 밥, 밥만 먹어야겠습니다. 와, 굉장히 큽니다. 지금 뒤에 접혀 있는데 반 접힌 게 이 크기입니다. <laughs> 오늘도 크게 한 입만 하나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짬뽕에 들어간 재료들이 너무 좋아갖고 딱! 딱! 소주 한 잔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딱 한 잔만 먹을 겁니다. 진짜 거짓말 안 합니다. 딱 한 잔만 먹습니다. Cheers! 건배. 아직 제대로 먹지도 않았는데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땀이 쏟아지네요. 예. 와, 아, 이거 안에도 실비김치 양념 잔뜩 발린 거 몇 장 넣었습니다. 안에 굴을 넣긴 넣었는데 뭐 국물이 그 제가 광고 찍은 굴들보다는 예, 향이 덜하네요. 광고 찍은 굴들은 향이 굉장히 좋고 예, 바다의 우유 굉장히 맛있었는데, 사장님 날 보고 있다면 광고를 넣어줘. 신길동 매운 짬뽕보다 매운 것 같습니다. 안에 빠뜨린 실비김치. Cheers! 건배.
임마 이거 오늘 먹는데 말을 왜 이리 많이 하노? 뭐 매워서 그러는 거 아이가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 맞습니다. 예. 맵습니다. <laughs> 면 잘게 부서진 거는 좀 뺐습니다. 안 먹을 수가 있나? Cheers, 건배. 이런 음식을 만들어놨는데 술 안 먹을 수 있겠습니까? 오늘 방송 보시면서 뭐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예. 참, 예, 먹고 살기 힘들죠. <laughs> 예, 저는 근데 매운 거 좋아해서, 예, 맛있어서 먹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만들면 예, 웬만하면 좀 맛있습니다. Cheers, 건배. 와, 안 식노.
좀 나오면, 와. 야, 그래. 네, 팔은 가져가라. 어, 방생. 시원한 게 국물 맛 좀 내라고 했더만 하나도 안 나노. 개새끼야! 맵긴 안 맵네. 아, 숟가락으로 퍼먹겠습니다. 아, 맵네. 뜨거워서 그랬나 보네. 안 맵네. 아, 맵다, 맵다. 밥 좀 말아 먹겠습니다. 잘게 부러져가지고, 예, 덜어놨던 면이 제법 되네요. 일 인분은 되겠네. 사기칠 뻔했네요. 예. <laughs> 자, 요거 받고, 예, 치즈 아닙니다. 예, 절대 치즈 아닙니다. 면, 면 뽑아진 겁니다. 밥 넣고. 이 맵기가 어느 정도 맵냐면 방금 세수하면서 코를 풀었는데 왼쪽 코에서 코피가 났습니다. <laughs> 건조해서 그런가? Cheers, 건배. <clears throat> 아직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그래도 아까보다는 덜 뜨거워서 그런지 안, <clears throat> 안 맵습니다. 진짜 안 맵습니다. 이제 아까는, 예, 먹기가 힘들었고 뜨거워서. 맵기는 영도불짬뽕보다 매운 것 같네요. 안 먹은 지 오래돼갖고 기억이 안 나지만. 잘 먹는 척 좀 해야죠. 예. 잘 먹는 척.
가끔씩 댓글 보면 예, 매운 거 못 먹는데 잘 먹는 척 한다는 댓글이 있던데, 예, 매운맛은 통각입니다. 통각. 예, 통증을 참는 겁니다. 통각. 예, 맷집이죠, 맷집. 아픈데 안 아픈 척 할 수 있습니까? 아픈데 안 아픈 척 할 수 있으면 그거는 뭐 신이 내린 연기력 아니면 예, 도라이죠. <laughs> 어, 너무 큰가? 이 그릇 자체가 잘 안 식나 보네요. 아, 맵구나. 예, 맵습니다. 입 주위가 굉장히 따갑습니다.
와, 맛있네. 아, 잘 먹다. 요거는 슈퍼마리오 거. 사실 짬뽕 먹으면서 예, 소주를 먹었던 게 피피엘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하루헛개 유튜브 보니까 대형 유튜브 분들도 이런 비슷한 제품들, 헛개 제품들 많이 드시더라고요. 요즘에 유튜브에서 인기 있던데 가성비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 요거 한 개, 요거 하나에 뭐 일 리터짜리 이백십이 개, 일 리터짜리 이백십이 병을 제조할 수 있습니다. 일 리터당 뭐 백육십 원에 만든다고 하더라고요. 얼마 전부터 먹고 있는데 향이 좋아서 술 먹고 다음날에 시원하게 이런 거 먹으면 몸한테 덜 미안하던데, 편의점 가는 게 귀찮아서 잘 안 먹는데 요거는 뭐 그냥 촥촥 짜 먹으면 되니까 예, 좋네요. 계속 꾸준히 한번 먹어보고 예, 괜찮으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아 이제 매운물 좀 있겠네. 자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잘 먹었습니다.